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정보회사 듀오 커플 매니저 현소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게 된 MC 김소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준비하셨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콘텐츠는 나와 결혼해 듀오, 듀오의 성혼 스토리입니다.
듀오의 성혼 스토리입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께서 듀오에서 평생을 함께할 반쪽을 만나서 무려 4만 4천여 명의 회원분들이 결혼에 성공하셨다고 하는데요.
4천여 명이 분들이 성공을 하셨죠. 네네. 듀오가 그렇게 많은 분들의 인생의 중대사를 책임지고 있다니 대단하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그런데 저희가 듀오를 통해서 그동안 여러 가지 통계들도 많이 이야기를 해봤고 결혼에 대한 인식들도 대화를 나눠보았지만 결혼에 성공하신 커플들에 대한 이야기는 나눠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주 드라마틱하고 감동적인 사연이 너무 많은데요.
네.
제가 하나씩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인데요. 장애물을 극복한 결혼에 대한 이야기예요. 결혼 과정에 있어서 그런 장애물이 생기기도 하고 어떤 식으로 극복하는지, 듀오에서는 어떤 식으로 또 도움을 주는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했어요.
흥미진진한 얘기가 있는데요. 첫 번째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흔히 장거리라고 하면 사랑에 있어서 강력한 장애물이라고 생각을 하죠. 네.
보통 사랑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게 장거리 연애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요. 그런데 한국하고 미국에서의 거리였으면 어땠을까요?
네? 저는 이분하고는 매칭 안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아무리 조건이 좋아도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많이 얘기를 했을 것 같죠. 네. 근데 정말 이 장거리 연애는 많은 용기와 결심이 필요할 수 있었는데요.
네.
자, 이번 사연의 주인공은 이분이 미국으로 발령이 나신 거예요.
그쵸.
그래서 타지 생활을 하시다가 그 외로움에 못 견뎌가지고 커플 매니저를 찾아오신 거죠.
네네.
그래서 그 커플 매니저는 그분의 휴가 일정에 맞추어서 멋진 여성분을 소개시켜드렸어요.
혹시 만나셨어요? 아, 네.
만나서 너무 좋았던 거예요, 두 분은. 너무 좋아가지고 이 남성분은 휴가 일정까지 조정을 하고 매일매일 여기 한국에 있었을 때 만남을 하셨던 거였어요.
<gasps> 얼마나 가기 싫으셨을까요?
그래서 이분들은 커플 매니저한테 너무 고마워하면서 6개월 이후에 저희한테 결혼한다는 소식을 알려주셨어요.
<laughs> 네. 한국에서 만나시고 6개월 동안은 장거리 연애를 하신 거예요?
그럼요. 네. 장거리는 하나의 핑계일 뿐이지 사랑에는 장애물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을 보여준 거죠.
장거리조차도 로맨틱하게 극복하신 그런 커플이신 것 같고, 네, 그리고 장거리 연애를 극복할 만큼 단시간 동안 사랑에 빠지는 것이 쉽지가 않은데 듀오가 큰일 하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듀오이기 때문에 만남 가능하고 안 되고, 네. 쉽지 않았죠. 아유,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사연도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네, 이번에는 어머님이 따님을 가입하신 경우입니다.
네.
어머님의 니즈는 너무 높으셨어요. 사윗감이 안정적인 직장을 가져야 되고 딸도 사랑해줘야 되고 모든 가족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잘 맞춰야 되는 전체적으로 너무나 좋은 그런 사윗감을 원하셨던 거였죠.
이거 좋아야 되고. <laughs>
네.
자식 가진 엄마 입장에서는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잘 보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던 거였죠.
네. 네.
그래서 어머님은 어떤 분을 소개시켜드려도 눈에 안 쳤어요. 단호하셨습니다. 근데 우리 회원님의 마음은 어떤 거냐면 정말 직업이나 이런 것보다도 사람이 좋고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기를 원하셨던 거였어요.
네. 오, 네.
매니저가 쫙 살펴서 정말 맞을 만한 멋진 남성분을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네.
만났을 때 우리 회원님은 너무 좋았던 거죠.
오, 역시 우리 엄마 여기 나를 데려오더니 나를 했는데?
너무 맞았던 거였어요. 아, 잘했어, 잘했어. 그런데 아, 어머님 no, never.
네.
마음에 안 들어.
아, 어머니.
다른 사람, 다른 어머니의 손에 이끌려 와서 소극적으로 그렇게 했던 분이었는데 갑자기 사랑 앞에서 너무 용기가 생긴 거예요.
네. 네. 오.
그래서 어머님을 적극적으로 설득한 거예요. 어머님이 처음에는 굉장히 단호하게 안 돼, 안 돼, 조건이 안 맞아 이렇게 하셨다가 결국 어머님이 딸의 손을 들어주셔가지고 결혼까지 이르게 됐다는 아주 훈훈한 얘기입니다.
<laughs> 안 돼, 안 돼. 근데 이거는 그 전까지는 내가 듀오까지 엄마 가서 결혼해야 돼요?
네.
나 이대로도 너무 좋아요? 라고 생각하셨을지 모르지만 장애물을 극복하면서 정말 사랑까지 쟁취하신, 네, 아주 용감한 케이스인 것 같고, 네, 어머님들께서 조금 눈을 낮춰주시고, 네, 자제분들의 취향을 좀 존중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극복한 케이스고 쟁취한 그런 케이스인 거였죠. 네, 아주 바람직한 케이스인 거죠. 양보하시죠. 네. <laughs> 네. 네, 그랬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은 사연이었고요.
네, 네.
세 번째 사연은 상당히 있을 법한 사연이긴 해요.
그럼요. 관심이 많고 꼭 필요한 거죠.
네, 마지막에 장애물은 외모에 관련된 사연입니다, 여러분.
네. 자, 여성 회원인데요. 누가 봐도 예쁜 외모, 이렇게.
저 괜찮아요?
네, 누가 봐도, 아이.
<laughs> 평균 정도.
<laughs> 네, 누가 봐도 예쁜 외모고, 얼핏 봐서도 예쁘고, 자세히 봐도 예쁜 그런 외모가 굉장히 뛰어나신 여성분이셨어요.
<laughs> 네.
근데 그런 만큼 남성분의 외모가 굉장히 중요하셨던 분이셨어요.
<gasps>
딱 봐도 멋있고, 자세히 봐도 멋있고, 키도 커야 되고, 뭐 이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사실 쉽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여성분도 의욕도 사라지고 약간 의기소침해지고 있었어요. 그러던 한편 멋진 남성분이 계셨었어요. 이분은 직업이 변호사시고 가정환경도 되게 좋은데, 그런데 이 남성분도 어떤 분을 소개를 시켜줘도 마음에 안 맞으시는 거야. 뭐 이래도 뭐 별로고 저래도 별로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매니저가 생각하기에 느낌이 온 거죠. 아, 이 두 분의 성향은 맞겠다. 근데 두 분이 원하는 조건적인 면은 조금씩 다른. 아, 뭐 이분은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매니저가 아, 한번 만나보시면 다르실 겁니다. 뭐 맞을 면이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고 그러면은,
그렇죠. 처음에 사진을 보고 아, 이분은 저랑 안 맞을 거라고 같다는, 예.
그렇게 내 스타일은 그렇게,
그래서 서로 설득을 한 다음에 두 분 만남을 주선을 했던 거였어요.
네.
그런데 이게 만나보니까 사진하게 느낌은 너무 다른 거야.
와, 네. 네.
얘기도 더군다나 잘 통해. 그래서 어떻게 되셨겠어요?
오.
결혼을 하셨다는 굉장히 훈훈한 얘기입니다.
와. 여러분 돈 받으셔야 됩니다. 약간 마음을 여셔야 돼요.
네, 여러분, 네, 네,
마음의 눈으로 외모를 보면 외모가 그렇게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네, 많습니다. 네.
그리고 자세히 보면 예쁜 거, 그 느낌이랑 같이 있는 공간의 분위기 같은 그 케미를 찾으셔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분들은 정말 성공하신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 성공한 케이스고 또 매니저의 촉도 적용이 됐다고 볼 수 있고, 네.
전문가의 말을. 전문가의 내공이 보통이 아니셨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막, 아, 뭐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이야. 결국 결혼하는 사람은 다른 것들이 더 이상형에 부합해야 돼요. 뭐 성격이라든가 청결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듀오에서 그런 것들을 극복하시고 자기만의 마지노선을 전문가가 이렇게 추천하시는데 하시고 탁 내려놓는 순간 결혼이.
조금, 예, 하는 거를 한번 해보시면은 바로 결혼까지 갈 수 있는 또 길이 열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지금까지 여러 가지 장애물을 극복하고 듀오에서 결혼에 성공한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어떠셨어요?
네. 이전까지는 결혼정보회사에서 만나서 결혼을 한다고 하면 장애물들이 딱히 없이 그냥 뚝딱하고 해내는 결혼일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게 사실입니다.
네.
그런데 장거리 연애라든지 부모님의 반대라든지 그리고 외모 때문에 결혼을 늦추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맞닥뜨리는 것 같은데요. 듀오가 이렇게 장거리 연애뿐만 아니라 부모님을 설득하시는 문제까지도 전문적으로 좀 케어해드리는 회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부담 갖지 마시고 한 번쯤 생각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듀오에서는 또 상담도 받아볼 수 있다고 들었어요.
네. 혹시 관심이 생기셨다면 듀오에서 무료 상담 받아보세요.
네. 네. 아, 무료예요?
그럼요.
들으셨죠? 듀오에서는 무료 상담도 가능하니까 네, 한 번쯤 상담을 통해서 원하시는 방향성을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나와 결혼해 듀오, 듀오였습니다.
지금까지 나와 결혼해 듀오였습니다.